A 플러스 B는 사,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 이십팔, A 마이너스 B 세제곱의 값을 구하시려 했는데, 어, 일단 뭐 여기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, B 세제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고치셨죠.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 A 플러스 B. A 플러스 B는 사잖아요. 대입하게 되면은 육십사 마이너스 삼 에이비 곱하기 사가 되고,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이 이십팔이죠. 이십팔 됩니다. 음, 육십사를 이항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육십사 마이너스 육, 오에서 이 빼면 마이너스 삼십육은 여기는 마이너스 십이 에이비가 되죠. 에이비는 삼이 됩니다. 자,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을 구해야 했는데, 어, 우리가 A 마이너스 B를 알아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A 마이너스 B 제곱을 구하면 되겠죠. 이거는 A 플러스 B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 에이비로 하면 되겠죠. 그죠? A 플러스 B의 제곱은 십육이 되고, 이게 삼이니까 마이너스 십이는 사가 됩니다. 이 가지고 이거를 는 하게 되면은 이거는 좀 이렇게 되겠죠. A 마이너스 B의 제곱하고 A 마이너스 B가 되는데, 자, A 마이너스 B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죠. 이게 그죠? 이가 됩니다. 자, 는 A 마이너스 B 제곱은 사고 사 곱하기, 자, 플러스 마이너스 이. 자, 이걸 조심해야 되죠. 는 플러스 마이너스 팔이 됩니다.